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
하이, 멋지다야브라고 한다. 자, 오늘 여러분들 새해입니다. 벌써 2022년이 새해가 밝아왔습니다. 올해는 무슨 해나? 검은 호랑이 해입니다. 저가 또 호랑이 띠고 하니까 이렇게 너무나 영상을 올려봅니다. 여러분들 저는 2021년에는 데뷔가 4번이 들었었어요. 2022년에는 제발 베스트 BJ 꼭 되고 싶습니다. 예, 여러분들 아프리카TV 많이 봐주시고요. 내년에도 열심히 하는 BJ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올 한해 2022년에도 갔지만 내년에 2022년에는 더 열심히 하고 더 좋은 컨텐츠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코로나도 멀리치고 항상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또 제 친구가 있는데 인터뷰 한번 하겠습니다. 예, 여러분들한테 인터뷰 좀 하고 싶대요. 새해 인사 한번 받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들
다크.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. 얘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밖에 말 못해요. 묶어가지고. 여기는 대구니까 여러분들 재밌는 하루 보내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아프리카TV BJ 멋지다야브입니다. 그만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. 니 여기서. 그래.
오케이.
7, 5, 4, 3, 2, 1.
4, 5,
네.
됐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열심히 할게요. 범띠가 나왔으면 검은 범띠 감사합니다. 아빠의 우리 범띠 잘 하자고 해.
네.
야구 배치도 이제 꼭 부탁해요.